안녕하세요, 관우도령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토끼띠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근데 토끼가 우리 전래동화에서도 보면 되게 귀염귀염하고 막 이러잖아. 근데 절대로 그러진 않아. 성질이 범보다 강할 때가 많아요. 99년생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아 청춘이야. 너무 이쁠 때지. 사랑스럽고 뭘 해도 이쁠 때야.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 뭐냐면 아직까지는 똥인지 된장인지를 너무 모른다. 철이 너무 많이 안 났다. 왜냐면 이분들이 처음에 사회에 나올 때 코로나를 좀 직격타로 맞은 것 같아. 성인이 됐을 때. 그러다 보니까는 쓸 자리도 없었고 경험도 부족하고 경력도 많이 없고 한 나이가 지금 이 토끼띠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직장의 안정도 안 되고 금전의 안정도 아직은 안 되는 우리 띠세요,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하지만 그 중에 뛰어난 거를 제가 말씀드리면 이 어려운 와중에 좀 안정이 되신 분들이 있어. 그분들의 차이점이 뭐냐면 죽어라 죽어라 자기 발전하신 분들. 왜냐면 토끼띠의 기질 자체가 한 번 물면 안 나요. 진짜요. 자기가 하나 꽂히면 안 놔요. 밤을 새든 뭐를 하든 끝까지 해내요. 이 99년생 토끼띠 여러분들이 유독 이 기질이 강해. 한 번 물면 안 놓는. 그러기 때문에 이분들은 잠재적인 그런 좋은 DNA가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안 늦었으니까 공부하시고 발전하시면 직장 내도 안정이 될 거고요. 이직하는데 새로 취업하는데도 괜찮은 운기가 들어와요. 아 정말이야. 믿어도 돼. 연애운을 보면 너무 급해요. 성격 자체가 파르르 파르르 하는 게 있어요. 좋았다 싫었다가 온탕 냉탕 이게 너무 분명해요. 요거를 좀 줄여야 돼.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내 하는 일도 직장도 어떠한 금전도 안정이 안 됐었잖아요. 코로나라는 그 시대를 직격탄으로 맞은 우리 친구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에게 좀 안 좋게 좀 많이 급해지고 이쁘게 말 못하고 요런 게 축적이 돼가지고 연애가 이제는 조금 놓게 되는 그런 나이예요, 제가 볼 때. 하지만은 올해까지만 연애세포를 잠깐 줄이시고 내년에는 직장도 조금은 안정이 되실 거고 새로 취업하시는데 새로 이직하시는데 길이 열려 있으니 그 좋은 기운이 들어오면 연애도 자연스럽게 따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참고 기다리시면 좋은 인연자가 나타날 거예요. 알겠죠? 자, 87년 토끼띠 여러분들 이제 결혼 좀 해라. 결혼 안 하신 분들 너무 많아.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시기를 좀 잘 못하셨던 것 같아. 이 시기에 자신의 인연을 놓치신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제가 아까 토끼띠 기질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뭐 하나에 꽂히면 파고들어야 된다고. 호랑이보다 무서워요. 그러다 보니까는 뭐 하나에 빠지면, 내 일에 빠지면, 아니면 내 취미생활에 빠지면, 공부에 빠지면, 아니면 뭐 게임에 빠지면, 뭐 기타 등등이 있잖아요. 자기들이 좋아하는 게. 그렇게 빠져버리면 내 인연을 자꾸 놓쳐버리게 되더라고.
하지만 올해가 지나야지만 그 운때가 열릴 거예요. 정확하게는 내후년. 87년생 여러분들은 평균적으로 내후년은 돼야지 결혼 운때 혼인대리사가 들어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마음을 조금만 relax relax calm down 하시고, 그래도 우리 87년생 토끼띠 여러분들 우리 이빨 많이 빠졌어. 많이 유해졌고, 하지만 조금 더 사랑스럽게 밝게 그렇게 유지하시면은 좋은 배필 나타나실 것 같아요. 여자가 토끼띠든 남자가 토끼띠든 이거는 공통으로 들어가는 게 하나가 있어요. 그 토끼띠인 사람이 상대방 배우자를 쥐고 살아야 돼. 흔들리는 우리 상대자, 우리 배우자 분께서는 약간 좀 힘드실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게 올해는 뻥 터져가지고 이런 크고 작은 이런 부부싸움으로 변질될 수 있으니까 그 부분만 조금만 참아주세요. 그리고 직장에 이동을 하고 싶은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야. 저는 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 왜냐면 지금은 안 좋으니까는 그냥 있는데 계셔라 라는 점이 나와요 지금. 자, 우리 75년생 분들은 저 방울 한 번만 흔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75년생 토끼띠 여러분들은 매매를 조금 조심하시래요. 내가 갖고 있는 집이든 땅이든 건물이든 이런 토지든 임야든 부동산 계열에 있는 이런 매매를 조금 조심하시래요. 그러면 우리 다 조심해야 돼요? 사고 팔면 안 돼요? 그러진 않아요. 평균적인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개개인마다 그런 거는 상담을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부동산적인 것들의 매매가 조금 운이 안 좋게 들어오니 일단은 스톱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건강 같은 경우에는 저는 건강을 매번 얘기하시면요, 모든 사람이 진짜 건강했으면 좋겠어. 건강해야지만 싸우고 건강해야지만 일하고 건강해야지만 돈 벌고 먹고 사는 거잖아요. 자식도 키우고. 근데 이 건강이 깨지면 다 잃어버리죠. 근데 우리 토끼띠 분들은 기질 자체가 앞만 보고 달려요. 제가 보기에 건강 쪽으로 조심해야 될 부분은 이 머리 아픈 두통이 있죠. 이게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이 만성으로 이어지는 것 같으니까 이쪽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63년생 토끼띠 여러분들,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그냥 약간 서글픈 것 같아 지금. 왜 서글프냐면 자식에 대한 덕을 좀 많이 못 보는 띠예요. 우리 토끼띠의 상징이 다산과 번영의 상징인 그런 띠인데 정작 우리 63년생 부모님들은 자식에 대한 덕을 지금 못 보니까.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한 자식에 대한 덕을 보시려면 한 7년 상가는 더 지나셔야 될 것 같아. 키워줬으니까 그냥 자립해라 라고 그냥 하시고 어머니 아버지 건강을 좀 많이 챙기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 건강을 많이 조심하셔야 되냐면 제가 볼 때 혈액, 혈압 이쪽으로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7년 안으로는 우리 자식에 대한 덕이 들어오면서 재물의 운까지 상승하는 운기가 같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때 64년생 여러분들은 그때 부동산에 투자나 이런 매매 양도를 좀 하셔도 된다 라고 점이 나옵니다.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모두 힘내시고요. 그냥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밤에 기도 발언 조금 올릴게요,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안녕.